난리 났다. 김혜수, 이 사람과 초밀착 투샷 남겨 눈길. 배우 김혜수가 공개한 초밀착 투샷에 네티즌들 댓글창 반응이 난리 났다. 김혜수는 최근 인스타그램에 with OJ라는 짧은 멘트와 함께 여러 장의 사진을 올렸다. 공개된 사진에서 김혜수는 짧은 미니스커트를 입고 마스크를 쓴 채 한 남성과 나란히 서 있는 모습이다. 특히 두 사람은 밀착된 자세로 친밀함을 드러냈고, 김혜수는 자신의 다리를 해당 남성 몸에 살짝 기대며 각선미를 강조한 포즈를 취해 눈길을 끌었다. 마스크로 얼굴이 반쯤 가려졌음에도 불구하고 단연 돋보이는 분위기가 팬들의 주목을 받았다. 김혜수가 남다른 친분을 자랑한 해당 남성은 바로 사업가 겸 방송인 오재영이다. 두 사람은 절친한 사이로 알려졌다. 오재영은 1990년대 활동했던 방송인으로 김혜수와는 오랜 인연을 이어오고 있는 절친한 사이로 알려져 있다. 그는 1994년 내한 아티스트의 통역을 맡아 방송계에 발탁됐으며 이후 남자셋 여자셋에 출연하고 연예정보 프로그램 리포터로도 활약했다. 한때 각종 해외 스타 인터뷰로 얼굴을 알렸고 현재는 사업가로도 활동 중이다. 연예계 활동을 하며 여러 스타들과 교류해왔던 오재영은 김혜수와의 친분을 꾸준히 이어왔고 SNS를 통해 종종 함께한 일상을 공개하며 팬들의 관심을 끌기도 했다.